안녕하세요, 동동형아입니다. 자, 우리가 주로 많이 이제 매매하는 게 이제 코스닥인데, 이 코스닥도 이제는 좀 조심 몸사려야 될 만한 자리인 것 같습니다. 늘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쌍봉을, 투봉, 쌍봉을 만들면 이렇게 떨어지기 마련이고요. 파동을 만들면서 다시 여기 쌍봉을 만들면 다시 이렇게 떨어지기 마련이고. 자, 쌍봉을 만들었어요. 자, 이거를 이겨내고 이제 이 쌍봉을 오히려 올려낼 때 우리가 매매를 또 이렇게 하는 게 맞는데, 지금 자리에서는 그죠? 맞고 더블봉 만들고 난 뒤에 떨어지고 난 뒤에 살짝 올린 듯 하지만 여기를 또 돌파하지 못하고 오히려 이 어제 그제 저점마저도 이제 깨면서 지수가 이제 좀 더 흘러내렸습니다. 그러면 얘가 다시 오르더라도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자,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갈 가능성을 조금 더 열어두는 것도 사실, 어, 조심하는 매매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매매하는 거 좀 자제하면 좋을 것 같아요. 검색식을 제가 많이 만들어 봤는데, 이 검색식은 사실 그 정배열이라든지 분봉상, 뭐 일봉상 정배열, 그리고 어떤 분봉상 혹은 일봉상, 주봉까지 다 포함해서 어떤 특정한 그 박스 구간을 돌파하는, 어, 그런 강한 에너지를 찾는 그런 종목들, 그때는 횡보장이라든지 혹은 상승장에서는 잘 맞아 떨어집니다. 수익이 납니다. 그러나 이렇게 하락장에는 수급도 맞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관망을 하거나 매-, 수익, 어, 매매를 쉬는 게 좀 더 오히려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오늘 제가 매매한 종목들이에요. 유니셈이라든지 이 테스 같은 경우에도 오후장에 좀 그나마 좀 안 보이는 종목 중에 이제 그나마 좀 매매할 만한 종목이었는데 갑자기 흘러내립니다. 그러면서 아, 이게 좀 상태가 안 좋구나, 지수가 이제 이런 거를 이제 피부 이제 와닿았고요. 어, 스페코가 이제 그때 이제 탁 튀어오르는 모양이 보이길래 유니셈과 테스는 그 본전에서 얼른 팔아치우고, 어, 빅텍을 매수를 했습니다. 그때 빅텍이 사실 막 이렇게 막 변동성 있게 움직이지 않았는데 바닥스러운 자리에서 이 박스의 어떤 구간이 있었고요. 매수를 했을 때 이제 상승 부양이 나오면서 강하게 급등하길래 이제 수익을 챙겼습니다. 그 대아티아이는 오전에 이미 수익을 챙겼는데 이게 또 오후장 되면서 좀 더 오르더라고요. 우리 정부가 이제 철도에 대한 그런 그 관심이 있어서 이제 뉴스가 나왔는 것 같은데 그걸로 인해서 오른 것 같아요. 대아티아이는 그 매집이 잘 돼 있죠. 거래가 많이 터져 있고 있기 때문에 더 위로 올라가겠다라는 생각은 했지만 지수가 이제 좀 애매하니까 좀 현금화하기 위해서 일단은 수익을 좀 짧게나마 좀 챙긴 케이스고, 또 시장이 더 좋으면 또 비중을 또 늘려야 되겠죠, 당연히. 어, 시장이 안 좋고, 그리고 중국하고 미국하고 어떤 그 대립적인 이슈는 아직까지 살아있고, 그리고 홍포, 홍콩법 때문에 또, 또 트럼프가 또 바이든 그 대선 후보에 비해서 좀 열등하기 때문에 좀 여러 가지, 어, 사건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어떤 측면에서는, 어, 희토류 관련주들을 좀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 이제 이것저것 다 볼 필요 없고 최근에 이제 가장 강한 종목들만 좀 보면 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흘러내리던 쎄노텍이, 어, 이런 이천오백 원을 계속 두드리다가 이천오백 원 최종적으로 이렇게 윗꼬리로 두드리고 이제 돌파가 나오죠. 그래서 이제 살짝 눌림목이 나오는데 또 오늘자는 또 다시 또 살짝 이렇게 올려줘요. 아래 꼬리로. 그래서 좀, 아, 좀 나쁘지 않구나 라는 생각을 좀 한번 해봅니다. 게다가 이제 거래가 들어온 걸 보시면은 이전에 거래가 막 터지면서 이렇게 삐죽삐죽한 이런 모양보다 월등히 큰 거래가 터지면서 이제 지금 상승을 지금 주도하고 있는데, 아, 최근에 거를 한번 보면은 최근에 이제 이 종가상 고점, 그리고 두 번 두드리고 세 번, 네 번 딱 이 돌파가 나올 때 이 거래가 이전 거래 대금을 경신하면서 딱 터지는 거래, 그러니까 신뢰할 만한 거래죠. 어, 주가의 흐름입니다. 보니까 천사백억이 터졌습니다. 그래서 이 천사백 터지면서 이십칠 퍼센트 오른 이, 어, 이 봉을, 캔들을 일단 이제 기준봉으로 한번 삼고, 지금 최근 며칠 나오고 있는 세 번, 세 번의 캔들이 나오고 난 뒤에 나온 이 현재 모양을 한번 봤을 때는 이천오백 원 이 자리도 한번 지지해 줄 만한 자리인데, 다행히 현재로서는 갭으로 유지하면서 이렇게 세 개의 캔들이 지금 유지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예전 같았으면은 좀 순진하게 굉장히 정직하게 이 갭을 지키면서 자, N자 반등하고 날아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는데, 요즘은 개미들도 굉장히 스마트해져 가지고 그 세력들이 그런 식으로 하지 않습니다. 보니까요. 뭐 눌러도 여기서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더 눌렀다 가는 경우도 있고, 혹은 길게 이렇게 길게 막 이렇게 고점과 저점을 누-, 아, 이렇게 떨어뜨리면서 길게 쭉 흐르다가 확 올려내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은 현재 어떤 주가의 흐름들을 많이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지난 주말에도 이제 그런 이야기를 했죠. 어, 거래가 많이 터진 테마당 이제 대장주스러운 놈들을 잡을 때는 분할로 잡아보자. 그래서 제가 이제 분할 매매에 대한 하나의 예를 들어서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본 거고, 분할로 사야 돼요. 지금 이런 종목들은 분할로 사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여기서 뭐 단타하는 것도 물론 도움이 되겠지만은, 이 거래 터지면서 이제 거래, 이 어떤 매물대를 돌파하고 난 뒤에 이 자리는 이제 변동성이 강하게 시작되는 자리인데, 이 변동성을 잘 이용한다면 어, 손실도 날 수 있겠지만 수익도 크게 날 수 있으니까, 어, 일단은 뭐 저라면은 분할로 뭐 이렇게 터치하는 자리 이천오백 원, 이천오백사십 원, 이천육백 원 이하에서는 여기선 좀 매수를 한번 분할로 해볼 만한 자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만약 하나 이제 이게 또 한번 이렇게 두세 개 캔들로 했다가 날아가 버리면 또 뭐 그 분할로 매수한 그 양만큼만 이제 수익을 챙기고 또 다른 종목을 찾으면 되죠. 네, 그런데 만약 이 종목이 이제 이 이전에 이제 최근에 만들었던 이 고점들 저항의 자리를 이천삼백 원까지 만약에 누른다면 어떻게 될까? 자, 그거를 한번 고민을 해보는 거예요. 자, 오늘 종가에서부터 누르면은 거의 한 십오 퍼센트까지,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정도 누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캔들 거의 끝자락까지 한번 누르면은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누를 수 있어요. 그러면 그 물려있는 그런 상황들, 그리고 시장이 눌리면서 같이 한꺼번에 훅 눌릴 수 있거든요. 그러나 쎄노텍은 눌리진 않았어요. 그죠? 오히려 올려갔습니다. 그러나, 어, 이 종목도 흐를 수도 있어요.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반드시 이 이천삼백 원 정도까지는 최소한 분할로 내가 매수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한번 매매를 하는 게 좀 조금 더 현명하지 않겠나, 이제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어, 쫄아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 처-, 좀 냉철하게 수익을 내기 위한 어떤 하나의 어떤 그 몸부림이라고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쎄노텍은 이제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올라가고 있고요. 어, 그 위로 이제 뻥 뚫려 있죠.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좀 뚫려 있으니까 다시 한번 올라갈 만한 그런 자리는 좀 눈에 보입니다. 아, 그 중에 이제 유니온은 사실 이제 힘이 많이 붙이기 때문에 확실히 유니온은 좀 떨어져요. 강하게 튈 수 있지만 보시면은 쎄노텍은 이미 밑에서 돌려서 이제 전고를 찍었는데도 불구하고 유니 전고를 돌파했는데 유니온은 그러지 못했어요. 그러면 유니온머티리얼 한번 볼까요? 자, 유니온머티리얼즈 보니까 자, 이런 모양이 보여요. 이전에 이제 쌍봉을 만든 자리가 대략 이제 사천칠백 원 정도 되는 자리인데 지금 현재 한번 올려내 가지고 한 번, 두 번, 한 세 번 정도 두드렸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가 이제 만약에 이제 돌파가 되면 위로 한번 더 올라가겠는데 지금 이슈가 계속 만들어지고 죽지 않은 걸 봤을 때는, 어, 올려낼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지금 이제 이 쌍봉을 만들고 두 개, 세 개 찍고 지금 하락의 추세죠. 지금 단기적으로 이제 내려가는 추세인데 이게 이제 어디서 돌려질지를 봐야 돼요. 만약에 이제 한 삼천오백 원이나 이때쯤에서 한번 돌려질지, 아니면 이 전, 아, 저점인 삼천이백 원이나 삼천이백 원 이하에서 다시 돌려낼지, 그거는 이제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막 매수를 하고 이런 것보다는 오히려 돌파할 때 잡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이 밑에서 이렇게 돌려질 때 캔들이 한두 개 정도 이렇게 머뭇 머뭇할 때 그때를 한번 기다려 보는 것도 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유니온 머티리얼들도 지금 보면은 좀 괜찮은 것 같고요. 그리고 유니온 머티리얼즈하고 비슷하게 좀 움직이고 있는 모양은 티플렉스예요. 차트가 똑같아요. 그래서 좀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지금 아까 본 게 유니온 머티리얼즈, 지금은 티플렉스입니다. 티플렉스는 딱 보시면 이제 이, 이 추세를 따라서 올라가다가 드디어 이제 이 깨지죠. 요 깨지면서, 왜 깨지면서, 어, 이런 추세로 이제 움직이는 거예요. 자, 요 추세, 그리고 이 추세, 이 추세에 따라서 움직이는데, 자, 고점과 저점이 떨어뜨려지죠. 여기서 더 밑으로 떨어져야 되는데 돌파해 낸 거죠. 그러니까 이 종목은 굉장히 강한 겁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아, 그리고 이제 이 바닥에서 더블 바닥을 만들었죠. 계속 두드리다가 탁 튀어오르면서 올랐는데, 마찬가지 그 유니온 머티리얼즈처럼 지금 쌍봉을 만들었습니다. 다시 돌려낼 것 같아요. 제 느낌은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무너지면은 이제 큰일이죠. 여기서 무너지면 이제 뭐 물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현재로서는 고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고점에서는 매매하는 거 아니죠. 오히려 기다려야 됩니다. 기다렸다가, 어, 삼천 이 자리, 이 자리나 혹은 최소한 삼천이백 원 정도 되는 자리까지는 좀, 어, 거기서 이제 돌려낼 거에 대한, 어, 그런 생각도 한번 하면서 지켜보는 거죠. 근데 돌려낼 때 보시면 이렇게 좀 머뭇, 머뭇해요, 캔들들이. 자, 이런 것들도 하나의 시, 시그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티플렉스, 그 다음 유니온 머티리얼즈, 쎄노텍, 뭐 요 세 개 정도가 지금 희토류에서는 제일 좀 볼만한 어떤 종목들이라고 지금 보여지고요. 어, 그리고, 어, 에스케이 바이오팜 때문에 이제 오른 거는 그거는 이미 좀 늦은 것 같아요. 그거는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는 자들의 어떤, 어, 그런 영역이고, 지금 매수한다는 건 좀, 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신종 돼지 독감이 지금 새로운 어떤 바람을 타고 지금 시-, 이제 시작됐거든요. 그래서 어제도 이제 제가 그 이야기를 했지만 제가 이제 만약에 이제 이 종목을 좀 매수를 하려는 의지가 있다면은, 그죠? 의지가 있다면은, 어, 지금 현재 이 파란 박스를 만들면서 두드리다가, 자, 어제자 이제 그 이슈를 터트리면서 돌파가 나왔거든요. 이 돌파 나올 때 이제 거래가 굉장히 크잖아요. 어, 이 종목은 이제 육백오십억 정도가 터졌고요. 자, 오늘자 이제 갭을 유지를 했지만, 갭을 유지를 했어요. 강하게 올랐다가 지금 현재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내일자 이 자리를 지켜줄까 한번 보는 거죠. 내일자 이천팔백사십 원, 이 오늘 종가를 지켜주거나 혹은 이 갭자리, 이 장대양봉 상한가에 종가 이 자리를 훼손하지 않고 종가를 또 마무리하는지도 한번 봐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보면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고, 길게 보면은, 어, 충분히 이제 횡보를 많이 했어요. 충분히 횡보를 많이 해서 또 이렇게도 볼 수 있잖아요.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보시면은, 자, 이 고점스러운 자리, 이 고점, 고점스러운 자리를 두드렸고, 그리고 이 꼭지도 한번 두드렸죠. 이 꼭지 한번 터치하고, 또 어떻게 보면 오늘 이제 드디어 돌파하는 그런 모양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 변동성이 심하잖아요. 상한가 갔다가 고점까지 뭐 십, 이십칠 퍼센트 거의 상한가 두 번 갈 뻔 하다가 다시 음봉으로 마무리되었는데, 자, 내일자 만약에 이제 이 몸통 안으로 들어온다면 오히려 좀 분할로 이제 들어갈 만한 자리가 아닌가 생각해요. 그러니까 체시스도, 어, 잡으면 괜찮은데 과연 어디서 잡을 것인가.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이제 상한가가 나왔으니까 저는 좋게 봅니다. 그리고, 어, 이글벳. 자, 이글벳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글벳도 크게 슈팅 나오고 난 뒤에 길게 횡보, 그리고 다시 돌파하는데 이 거래대금, 이전 거래대금을, 어, 경신하는 거래대금, 이게 지금 제일 높게 나왔는데 거의 그 수준이죠. 조금 더 높게 나왔네요. 상한가에 빵 터트려 올렸습니다. 상한가까지는 아닌 것 같고, 상한가 맞나요? 아닌 것 같나? 자, 오늘도 굉장히 많이 올랐다가 음봉으로 떨어졌어요. 저는 이 장대 양봉의 중간값 혹은 이 그동안의 박스, 이 파란색 박스 상단선인 대략 삼천사백 원 정도까지는 열어두고 좀 한번 공략을 해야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합니다. 좀 공격적으로 하시는 분이 있다면 뭐 오늘 종가도 한번 도전해 볼 만하죠. 그러나 이제 보통 이제 캔들이 한 두 개 정도 만들어질 때 이제 공략하는 것도 전혀 늦진 않습니다. 이 변동성을 이용한 수익을 단기간에 내고자 하는 분들이라면은, 어, 꼭 이런 종목들을 좀 그 공략을 해야 되겠죠. 어, 그리고 이제 체리부로와 그리고 마니커에프앤지 이 종목도 이제 같은 비슷한 부류인데 차트도 비슷해요. 자, 체리부로 한번 볼까요?
보시면은 이제 뭔가 좀 특정한 자리가 이제 고점인 그런 모양이 보이죠. 거의 한 삼천 원 정도 되는 자리인데 이 삼천 원 되는 자리 계속 두드리고 있고 이 육십, 백이십 선을 이제 아래로 드디어 이제 깔았어요. 그만큼 이제 횡보가 어느 정도 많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삐죽한 것 보이죠? 이렇게 거래가 한번 꽝 삼십억, 삼백억 터지고, 자, 여기서도 윗꼬리 한번 크게 주면서 매집스러운 어떤 그 봉, 봉이 터졌어요. 이백칠십억. 그리고 뭐 이 자리도 한 이백억 이렇게 터졌습니다. 자, 이게 터치하러 올라갈 가능성이 지금 현재 보이죠. 여기가 지금 고점이에요. 이천육백칠십 원 자리가 계속 두드리는 자리인데 여기를 탁 튀어오를 가능성이 지금 현재 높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튀어오를 넘어야 되는 자리 이제 삼천 원 자리인데 이 자리가 이제 드디어 넘으면은 이제 위로 이제 뻥 열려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뻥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싸게 사는 게 좋아요. 싸게 사는 게 최고 좋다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자, 체리부로도 이제 있었고요. 마니커 에프엔지도 굉장히 좋은, 마니커 에프엔지도 별 비슷하죠. 두드리고 두드리고 옆으로 지금 횡보하고 있는 중인데, 어, 이날 굉장히 거래가 많이 터졌어요. 윗꼬리가 많이 터지면서 이천억이 터졌습니다. 결국에는 오늘 뭐 음봉이 나왔지만, 자, 그냥 하나의 횡보입니다. 이 음봉이 하락이다 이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구천 원, 구천오십 원 여기 바로 위나 요 응저리에서는 받아내야죠. 당연히 받아내야 될 만한 자리입니다. 만약에 여기서 떨어진다면 뭐 마이너스 팔 퍼센트, 뭐 십 퍼센트 정도 만약에 더 떨어진다면 추가 매수 당연히 해야 되겠죠. 저는 그렇습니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근데 뭐 매매하시는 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자, 중장기 이평선 아래로 깔았습니다. 여기서 돌파하고 난 뒤 아래에서 깔았으니까 충분히 지지받으면서 올라갈 어떤 여력은 있어 보이니까 한번 관심 있게 봅니다. 그리고 진바이오텍 한번 볼까요? 자, 진바이오텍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지금 차트 모양이 다 비슷비슷해요. 자, 상한가를 계속 두드렸던 자리가 칠천팔백 원 자리인데요. 칠천팔백 원까지는 가지 못했지만 바닥 찍고 지금 현재 이렇게 또 똑같이 이렇게 박스로 길게 이제 기간의 조정이 지금 현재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밑에서 이제 팍 올릴 때 이 상한가가, 상한가가 이 자리거든요. 거래대금이 많이 안 터졌네 생각보다. 네, 백팔십억밖에 안 터졌어요. 그리고 이번에 윗꼬리 한번 딱 주고 간 게 마니커 에프엔지랑 비슷하죠. 차트 모양이 이백사십구억. 그리고 오늘 또 이렇게 또 윗꼬리가 한번 탁 터지는 음봉이 나왔긴 했지만 이 자리도 어, 삼백이십오 이렇게 터졌습니다. 이 뭐 도망가려는 어떤 그 거래는 아닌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이 안에서 응축되면서 어떤 누군가는 지금 매집하고 있는 그런 모양으로 현재 보여집니다. 현재로서는. 이 자리가 이제 돌파가 되면은 종가상 이제 캔들이 돌파가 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시세가 나올 가능성을 좀 열어둡니다. 근데 뭐 상, 갑자기 여기서 뭐 크게 급등해 버리면 또 잡기가 또 애매해지긴 하는데, 어, 뭐 어찌됐든, 어찌됐든 그렇죠. 그렇습니다. 또 강한 종목 중에 좀 거래가 많이 터져 있는 종목 중에 대한뉴팜도 이제 하나의 어떤 그 같은 종목이죠. 자, 대한뉴팜은 여기 빨간색 이 중간선에 계속 두드리다가, 그죠? 여러 번 두드리다가 이 돌파를 한번 빵 했어요. 돌파를 빵 했는데 이 돌파할 때 나온 이 캔들에, 어, 거의 상한가 정도 수준의, 수준인데 거래 대금은 이천억 이상이 터졌습니다. 근데 자, 여기서 강하게 빵 하고 흘렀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이 그동안 여기 이 파란색 박스의 상단을 두드렸으니까 이 자리는 지지해 주겠거니 했는데 이 자리까지 이렇게 흘러내리죠. 후 흘러내립니다. 그래서, 어, 이 장대 양봉 그 종가부터 시작해서 지금 현재 그 위치까지 거의 한 십 퍼센트 이상 지금 현재 빠져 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이게 끝났냐라는 거야. 끝난 거 아니잖아요. 누가 봐도 끝난 거 아니고 이 크게 거래가 터지면서 돌파가 나온 거 이거 어떡할 거야? 이천억? 이거 뭐 그냥 돈 던져놓고 그냥 어디 갔습니까? 그건 아니죠. 어, 반등의 자리를 이제 찾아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어, 반드시 캔들 세 개 정도 나오는 거 보고 최대한 낮은 가격, 이런 자리, 오일선이 최소한 깨진 자리에서는 사되 반드시 분할이라는 거죠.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엘엔에프처럼 곧바로 이렇게 좀 강하게 들어 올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대한뉴팜은 그러지 못했죠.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분할 매수, 오일선 깨질 때 나름대로 어떤 그런 법칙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니면은 이 차 매수는 이전 박스를 두드리는 상단을 깨는 순간 한번 더 매수를 한다든지, 각자의 어떤 그 방법이 있을 거예요. 그런 그 원칙을 세워서 매매를 한다면은, 어, 충분히 평단가 조절을 해가면서 수익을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비중을 조절 잘 한다면은 충분히 다시 내가 매수한 자리까지 터치를 하면은 수익이 날 수 있도록 그런 구조를 한번 연구하고 원칙을 만들어 준다면, 어, 시장을 이길 수 있지 않겠나라고 생각합니다. 어, 자, 오늘 좀 시장이 많이 안 좋았어요. 그리고 앞으로 내일 모레장 시장은 아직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자, 미국 지수는 현재 지금 그 뭐 거의 보합 수준인데 야간 선물요. 자, 그렇지만 뭐 좀 조심하는 매매가 사실 필요합니다. 보통 때보다 또 조심해야 되겠죠. 지수가 좀 약간 애매하니까요. 아, 내일은 금요일이니까 어, 좀 조심스러운 매매, 그리고 지수가 좀 하루빨리 다시 한번 이렇게 돌려지는 그런 모양이 좀 보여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매매하신다고 수고 많이 하셨고, 자, 내일 다시 한번 큰 수익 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동동형아였습니다.